자, 안녕하십니까. 저 김국진입니다. 자, 지금은 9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20분입니다. 요즘 한 달 뭐 정말 열흘이 막 정말 빨리 갑니다. 저는 이 주식을 해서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했습니다. 말도 못한 상처를 받았고 내 인생이 망가졌습니다. 여러분 개미 투자들, 가장들, 돈 잃은 분들 똑같지요? 저 와이프한테 존경 크게 못 받습니다. 자식하고도 웬만하면 거의 이야기 안 합니다. 응? 그렇지만 자신 있습니다. 저 우리 와이프 도가니 깨지도록 무릎 도가니 깨지도록 제 앞에서 무릎 꿇게 만들 겁니다. 우리 자식들 정말 아빠가 뭔지 남자가 뭔지를 한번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아들 셋이 있습니다. 응? 자, 응? 주식은 있지 않습니까? 응? 정말 공부해도 안 되는 게 주식입니다. 왜? 인간의 심리가 녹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심리를 상대편은 어떻게 생각할까? 상대편은 어떻게 생각할까? 세력들은 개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를 연구합니다. 그러고서도 개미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를 여지없이 박살냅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과 가격과 고통을 줍니다. 거기서 어떻게 이깁니까? 자, 우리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세력이 어떤 이상한 짓을 하면 세력이 왜 이랬을까? 세력이 왜 이랬을까? 이런 질문을 나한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세력이 이 짓을 했을 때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계획이 있으니까 했을 것이다. 그게 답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세력의 의도를 파악한다면 주가는 내가 생각한 대로 거의 100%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자, 들어갑니다. 요 종목은 티라유텍입니다. 티라유텍. 좀 힘이 듭니다. 자, 이 티라유텍 정배열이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주창하는 종목들을 보면 다 정배열일 것이고, 다 신고가일 것이고 거래량이 다 터지고 있고 뭐 이런 종목들일 것입니다. 제가 그런 것만 고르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쭉 올라와서 여기 상승, 여기 거래량 상승 돌파를 했잖아요. 깨작깨작 올라와서 여기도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여기 개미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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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짓을 할까? 여기를 일부러 밀었지 않나? 그러고서 여기서 강력한 상한가가 나온다. 응? 상한가가 나오고 여기서 거래량을 튀었다. 그러면 저는 이 거래량 아래 윗꼬리 길고 거래량이 엄청 섰지 않습니까? 이것은 과연 뭘까? 세력이 다 팔고 떠났을까? 아닙니다. 당분간은, 지금 당장은 이 앞에는 이런 일을 하면서 시간을 끌지만 이제는 1차 상승, 2차 상승, 3차 상승, 1차, 2차, 3차 돌파, 그 다음에 세력이 어느 정도 올렸고 매집을 끝났다. 이제는 마지막 불꽃장 이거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함, 이렇게 세력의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초입을 잡는 겁니다. 그때 초입. 그때 초입을 잡아서 한 달, 두 달만 끌고 가면 500%, 300%, 500%, 10%, 10버거까지 나옵니다. 저는 이 티라유텍이 이제 막 본격 상승장으로 진입하려는 그 초입 눌림목 자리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저는 이 회사 뭐 하는지, 어디 있는지, 돈은 버는지 모릅니다. 알고 싶지 않아요. 자, 이런 표현을 쓰니까 여러분들은 저 진짜 저런 표현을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엊그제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YTN을 가지고 우리 카톡방에서 신용, 미수, 몰빵, 전재산 투입, 제가 그렇게 카톡을 날렸습니다. 위험한 발언이죠. 그렇지만 그 꼭대기에서 사는 것도 그 사람들 판단입니다. 샀다고 얘기도 안 해요. 응? 그리고 떨어지면 내 원망을 하고 오르면 자기 공입니다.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고. 얼마나 인간이 이기적입니까? 자기 아전인수, 자기 쪽으로 물대고 자기 편한 대로 해석을 합니다. 제가 YTN 그렇게 말했을 때 장난으로 했겠습니까? 얼마나 그 개인들 망하라고 내 그렇게 했겠습니까? 자신이 있었으니까 그 멘트를 던진 겁니다. 한번 YTN 한번 보시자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이 프로 2000입니다. 프로 2000. 그냥 저는 세력이 무지하게 사고 오래전부터 3개월, 4개월 전부터 오래전부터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단번에 계속 올라가질 않더라고요. 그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빵 올리고 한 2, 3일 떨어뜨리고 빵 올리고 2, 3일 떨어뜨리고, 응? 이 작업을 여기서부터 해왔습니다. 여러분 차트 기가 막히게 예쁘죠? 예? 그래서 이제는 올라올 만큼 올라왔고 세력도 매집할 만큼 매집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력도 여기서 매집했으면 어디 던지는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쭉 올라갈 것이다. 지금 4,700원인데 3배, 12,000, 3,000원까지는 쉽게 갈 것이고, 많이 가면 2만원, 더 가면 4만원도 간다. 응? 언제까지? 지금부터 2, 3개월, 한 달, 두 달 안에 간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직장인, 주부, 응? 정말 그 묻어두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묻어두면 대박 납니다. 이건 제 주장입니다. 사지 마십시오. 자, 요 종목은 HB테크놀러지입니다. HB테크놀러지. 자, 이거 진짜 상한가를 기깔나게 뽑아놓고 개파락 음봉을 이렇게 계속 밀었습니다. 이런 종목은 사도 절대 손해가 안 난다. 왜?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고 신고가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는 바로 돌려서 가는 수밖에 없다. 예? 그러면 월요일날 내일 어떻게 갈 것이냐. 아침에 한 10시까지, 아침에 9시 반이나 10시 정도면 지지가 나오겠죠. 예? 뺐다가 뺐다가 쫙 올려서 여기가 큰 장대 양봉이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제 그 통찰력으로 봤을 때, 경험으로 봤을 때. 자, 여러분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응? 여기는 천안입니다. 전화 주시고, 응? 찾아오시고 저하고 소주 한잔 하고 여러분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정말 저 같은 좋은 친구 하나 두면 여러분 인생이 바뀝니다. 저는 거짓말 안 하고 정말 자신 있고 정말 실력이 장착된 인간이다. 주식에 이제 특화된 인간이다. 이제는 뭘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정말 이 눈썰미와 이 머리는 모든 차트 2000개 차트를 꿰고 있다. 응?
패턴, 유형, 위치, 캔들 분석 능력, 세력의 의도를 그 누구보다도 잘할 자신이 있다. 김국진입니다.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전화 주시고 찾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